수직으로 어깨가 확 내려와야 돼, 어깨가. Good. 자, 자, 앉아. 수직으로 쭉, 수직으로 어깨가 확 내려와야 돼, 어깨가. Good. 자, 자, 앉아. 수직으로 쭉, 어깨 수직으로 앉아. 그러면 그 다리 축은 그대로 펴진 상태 버티고, 어깨 수직으로 앉아. 안쪽으로 확 앉아. 완전히 앉아. 그럼 기울기가 확 만들어져. 거기서 앉아, 확 앉아. 이해됐어? 더 앉아. 더 확 앉아. 더 기울기가 더 만들어져. 이 다리 사람 앉아. Good. 자, 버티고, 앉아. 그렇지. 그거 말하는 거야. Good. 눌리면서 피면서 무릎은 버티고 골반만 안쪽으로 앉고, 무릎 펴고 골반만 안쪽으로 앉고. 이해됐어? Good. 확 앉아. 확. Up. 밑으로 앉아서 밑으로만 보낸다 생각해. 앉으면서. 그러면 저절로 뭐가 일어나? 회전을 위치점이 바뀌어 안 바뀌어? 더 강하게 해봐. 그럼 위치 빨리 바뀌어. 확 바꿔. 딱. 그렇지. 빨리 돌리는 게 아니라 확 앉아. 이해돼? 했던 거 눌지 않고 눌리고 안고. 자, 눌리고 안고. 자, 가만히 서, 스톱. 확. 그거 말하는 거야. 그때까지도 끝까지 풀면 안 돼. 직활강으로 출발해 항상. 엣지로, 엣지 서면서, 엣지 안고, 기울기로 안고, 피보, 앉으면서 피보, 자, 앉으면서 피보, 앉으면서 피보, 자, 피보, 하, 앉으면서 피보, 자, 완전 앉으면서, 앉으면서 엣지 바꾸고 피보, 한 번에 확, 나가면서 엣지 바꾸고 피보, 자, 나가면서 엣지 바꾸고 거기서 피보, 나가면서 엣지 바꾸고 거기서 피고, 나가면서 엣지 바꾸고 거기서 피보, 이해돼? 나 거기서 피보, 같이 이해돼? 어깨 내려가야 돼. 골반 접히면서, 어깨 눌리면서 골반 접히면서. 이해됐어? 자, 거기서 골반 접혀 왼쪽. 어깨 밟아주고 끝까지, 처음부터 끝까지 왼쪽 어깨 눌리면서 일어나서 거기서 다시 또 골반으로 내려가. 100점. Up. 밑으로 피벗. 어깨가 안 돌아가게. 밑으로 up. 밑으로 피벗. 앉아. 확. 골반을 접어줘야지. Up. 접어줘. Up. 골반 접어줘. 확. 더, 더. Up. 거기서 앉아. 확 앉아. 그냥 앉아야 돼. Up. 어깨를 그냥 눌리면서 앉아. 그거 말하는 거야. Up. 골반 눌리면서 앉아. 돌리려 하지 마. 거기서 앉아. 그냥. 그 간자리에서. 그 간자리 다음 시간에 할 거야. 앉아. Up. 자, 앉아. 이해돼? 앉아. 부드럽게. 자, 앉으면서 자, 피보단다. 서. 부드럽게. 어때? 이해돼? 앉기는 앉았는데 그럼 회전해도 그 자리에서 피보. 그럼 서져 안 서져? 그거 말하는 거야. 그거 말하는 거야. Up. 거기서 앉아. 들어오지 마. Up. 앉아. 들어오지 마. 그 자리에서.
Up. 그 자리에 들어오지 말고 앉아. 확 앉아. 스톱. 앉아, 더 앉아, 더 앉아. 그거 말하는 거야. 가져와, 더 많았어. 그렇지, 그거 말하는 거야. 자, 자, 쌤한테 가져와. 쭉 와, 쌤한테 가져와. 완전히 와, 완전히 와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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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자, 이제, 자, 감아. 쭉, 거기서 감아. 어깨 눌러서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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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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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피부 밑으로, 피부스 밑으로. 이해돼? 가서 피부스 밑으로 쭉 감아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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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낮아서 더, 더, 더. 자, 감아 들어와. 쌤한테 감아 들어와. 좀 눌려서 압력을 걸어서. 엣지를 바꿔줘. 어깨 눌리면서 바꾸면 돼. 그러면 쉽게 바꿔줘, 엣지가. 이해돼? 바꿔봐, 한번. 쭉 바꿔봐, 확 바꿔. 감 나가면서 엣지 바꿔봐, 확. 어깨 눌리면 되면, 눌리면서 다리를 펴면 확 되면, 나가면서 확 펴, 나가면서. 엣지 밑으로 확 눌려. 꽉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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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그렇지.